가압류 결정문을 토대로 실거주지 가전제품 압류가 가능한가요? 답변. 가압류 결정문을 근거로 실거주지 내 가전제품과 같은 동산에 대해 압류를 시도하는 경우 민사집행법상 일정한 한계가 존재합니다. 일반적으로 실거주지에 비치된 생활필수품, 즉 냉장고, 세탁기, 침대, TV 등 일상생활의 필수적인 물품은 압류금지물로 분류되며 강제집행 대상에서 제외됩니다. 이는 채무자의 최소한의 인간다운 생활을 보장하기 위한 취지에서 마련된 규정입니다. 따라서 가압류 결정문만으로 이러한 필수 가전제품을 집행하는 것은 현실적으로 어려울 수 있으며 집행관 역시 현장조사 시 이러한 점을 고려하여 집행 여부를 결정합니다. 다만 고가의 가전제품이나 명백히 생계와 무관한 전자기기, 예를 들어 대형 프로젝터, 고급 오디오 시스템 등은 압류 대상이 될 수 있습니다. 실무적으로는 해당 물품의 용도, 가격, 실사용 여부 등을 기준으로 판단하며 채권자 측에서는 압류 집행 전 채무자의 재산 목록을 명확히 파악하고 필요시 법원에 동산 가압류 신청을 통해 구체적인 대상 물건을 특정하여 집행을 요청해야 합니다. 결과적으로 실거주지 내 모든 가전제품이 압류 가능한 것은 아니며 법이 정한 압류금지 동산에 해당하는지 여부를 사전에